진정 찾으려 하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부처님은 두두물물 삼라만상의 대우주 자연계에서 늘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부처님은 자연계에서 항상 나타나는 것이다. 그러나 자연계를 떠나 하나님과 예수님과 부처님을 찾는다면 참으로 그 사람은 어리석은 자이다. 참고로 산승은 코로나19가 오기 2년 전부터 닭, 오리, 가축들이 인간에 의해서 살처분되는 것을 보고 우리에게 그에 대한 과보로 전염되는 질병들이 찾아온다는 것을 미리 알고 예언과 성명서를 통해서 SNS를 통해서 글로써 세상에 전하고 경고를 했지만, 그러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산승이 전하는 내용들에 대해선 무관심 속에 지나쳐 버렸다. 그리고 코로나19가 우리 곁으로 찾아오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되고 지금도 그 후유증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은 고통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결론은 자연재해를 막기 위해서는 우선 첫 번째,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해안가 주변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들이 먼저 높은 지대로 안전하게 피신시킬 수 있는 장소가 충분히 마련이 되어야 될 것이고, 비상음식들은 항상 준비가 되어야 할 것이다. 그리고 해일이 일어나고 쓰나미가 밀려오기 전에 미리 방어벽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테트라포트를 많이 생산하여 지대가 낮은 해안가 주변에 충분히 쌓아두어야만이 그나마 주변 해안가에 살고 있는 주민들을 조금이나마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가 있는 것이다. 두 번째, 화산 폭발로 이어지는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강한 화산 방독면과 튼튼한 화산 우산과 우비와 마스크가 대량으로 만들어 놓아야 되고, 호흡기 질환자에 맞는 비상약이 대량으로 갖추어졌을 때 그나마 많은 생명을 살릴 수가 있고 보호할 수가 있다는 것을 산승은 금일 2024년 9월 4일에 성명서를 발표하는 바이다. 그러하기에 우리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지구의 별에 늘 감사하고 고마움을 항상 잊지 말고 대자연을 지키고 보호하며 살아가야만이 아름다운 지구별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가 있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오늘 산승은 분명히 전하는 바이다. 그리고 모든 종교인들은 지구를 위하는 사랑과 자비로서 세계 온 인류 평화를 위해 기도하시라. 그것이 우리들이 지구의 별을 더욱더 아름답게 꾸미고 반짝이게 하는 유일한 삶의 길이라는 것을 모두가 명심해야 될 것이다.